환경부가 대구 수돗물에 검출된 과불화 화합물 농도를 낮추기 위해 구미공단 배출업체를 찾아 차단 조치를 완료한 건 지난 12일. 어제 보도자료를 내고 구미공단 폐수 배출 시설을 전수조사해 배출원을 확인, 원료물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낙동강물에서 과불화 화합물 농도가 급격하게 치솟은 사실을 안 건 지난해 12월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년 한 하반기 이런 때부터였고 금년 5월에 다시 해봐도 역시 높아진 게 이게 맞는 것 같기 때문에 바로 이제 확인을 했고.
지난 4월 낙동강 유역환경청 용역 결과에서도 환경호르몬인 과불화 헥산술폰산이 최대 454, 평균 64 ppt, 발암물질인 과불화 옥탄산은 최대 65, 평균 11 ppt로 검출됐지만 환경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지난달 28일 대구 수돗물에서 검출된 과불화 화합물을 신규 감시 항목으로 지정했다는 보도자료를 냈지만 당시 한창 이슈를 끌었던 라돈을 먼저 넣어 관심을 희석시켰습니다. 결국 환경부가 조치를 할 때까지 7개월 동안 구미공단 하류 주민들은 유해물질이 함유된 물을 그대로 마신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과거에 비해서 몇 배 높아질 수 있나 싶어서 일제히 더 폭넓게 저희가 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뭔가 좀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제 관리가 필요하겠다.
환경부가 수질을 조사하고 조치하기까지 대구시 등 관련 지자체들도 이를 숨기긴 마찬가지였습니다. 낙동강 물을 먹어야 하는 지역민들은 실험 대상이 아닙니다. 환경부가 조직적 은폐로 식수 공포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TBC 서은진입니다.